대법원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육일 선고 이공일구 다 이오공 팔이사 판결. 사건명 손해배상 기. 판시사항. 갑이 국가지정문화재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에 대하여 관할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발급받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지역, 지구 등 지정여부란에는 생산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만 기재되어 있었고, 이에 위 토지를 매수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는데, 그 후 위 토지에 관한 인허가 신청 과정에서 위 토지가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에 해당하여 개발 행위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자 매매 계약을 해지한 후 관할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이라는 내용을 기재할 의무를 위반하였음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안에서 이천십 년 일월 오일 국토해양부 고시 제이공공구 다시 일삼일오 호 또는 이천구 년 오월 육일 문화재청 고시 제이공공구 다시 삼칠오가 위 문화재 주변 토지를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으로 지정하는 고시라는 잘못된 전제하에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국토이용정보체계 등재 의무 또는 과실이 없다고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. 판결 요지. 갑이 국가지정문화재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에 대하여 관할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발급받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지역, 지구 등 지정여부란에는 생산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구역만 기재되어 있었고, 이에 위 토지를 매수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는데, 그 후 위 토지에 관한 인허가 신청 과정에서 위 토지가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에 해당하여 개발 행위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자 매매 계약을 해제한 후 관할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이라는 내용을 기재할 의무를 위반하였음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안에서 이천십 년 일월 오일 국토해양부 고시 제이공공구 다시 일삼일오 호는 토지이용규제기본법 제오 조에 따라 규제지역의 종류를 열거한 것일 뿐 위 토지와 같은 특정한 토지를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으로 지정하는 고시라고 보기 어렵고, 또한 이천구 년 오월 육일 문화재청 고시 제이공공구 다시 삼칠오도 구 문화재보호법 시행규칙 이천십일 년 이월 일일 문화체육관광부령 제칠십육 호로 전부 개정되기 전의 것 제삼십 조 제삼 항에 따라 일부 국가지정문화재 외곽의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 안에서 허용 가능한 행위의 기준, 현상 변경 허용 기준을 정한 것이어서 위 토지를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으로 지정하는 고시라고 보기 어려운데도 국토해양부 장관의 고시 또는 문화재청장의 고시가 위 문화재 주변 토지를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으로 지정하는 고시라는 잘못된 전제하에 위 각 고시 당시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관련 통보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국토이용정보체계 등재 의무 또는 과실이 없다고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.